흐느적.
어딜 추적추적.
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좀 걸어줘야지.
야, 너 신고당해 그러면.
야, 다음 수업 뭐야? 야, 다음 수업 누가 나 대신 대출 좀 해.
바다 해자 쓰는 혜윤 선배님 아니세요? <laughs> 선배 정신 좀 차리세요.
야, 선배, 선배.
안녕하세요, 해피 아가리입니다. 저희가 오늘 어, 날이 많이 풀려가지고 저희가 이 계절만을 기다렸거든요. 이 계절에는 뭐가 좋죠?
아, 노상. 노상, 노상.
바로 노상이죠. 노상을 하면서 저희가 테라스 맥주 한 캔씩을 한 사발이 하면서 뭔가 리뷰를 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마침 신상이 있습니다. 신상. 신상.
아가리.
따볼게요. 냄새를 맡아보니까 <laughs> 오징어
<laughs> 버터 냄새가 너무 올라. 음, 향이, 음, 짠.
아니, 향이 좋아 되게. 그지? 향이 되게 진해. 아, 무슨 새로운 맛일까? 음, 맛있는데?
음, 맛있는데? 에이지티, from 에이지티가 뭘까? 에이지티가 뭐야? <laughs> 옛날 노상 많이 깠어?
어, 아, 저는 노상을 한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삼백육십 일은 깐 것 같아요.
집 좀 들어가.
아, 너무 좋지 않아요? 그 이런 그 느낌이 뭐냐면 해외여행 그런 데 가면은 그분들은 병도 그렇고 어, 그냥 이렇게 물 대신 먹는 거야, 맥주를.
병을 들잖아. 와인, 와인.
<laughs> 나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.
나는, 나 와인이 좋아.
와인도 좋지. 근데 와인은 약간 밤감성이야.
아니야. 그거 약간 그거 들고 약간 좀 추적추적 걸어.
<laughs> 어딜 추적추적.
흐느적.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좀 걸어줘야지.
안 보여.
이렇게 좀 이렇게 흐느적 거리면서. 그리고 대신 병 주둥이 이렇게 잡고.
<laughs>
코르크 없으니까 손가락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딱 걸면서.
더러워, 더러워.
<laughs> 내가 먹는 건데 뭐 상관이야.
야, 너 신고당해 그러면. <laughs> 취객이 난동 부린다고.
아가리.
진짜 대학생 때 진짜 노상을 많이 깠는데 독일 월드컵이었어요. 그때 중앙대학교 친구랑 <laughs> 새벽에 회를 먹는데 경기를 못 끊겠는 거야.
일 학년이었네.
그 빼빼로 광장이라고 있어요, 거기 중앙대. 네 시까지인가? 첫 차를 기다리자 해서 거기서 잠들었거든요.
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뭐 야외에서 생활하시는 분이세요?
<laughs> 아니, 우리가 잠들 줄 몰랐는데 아, 네 시여서 애매해서 삼십 분만 기다리면 이제 첫 차 뜨니까 기다리자 하고 해서 누웠는데 잠들어가지고 다음날에 그 저희가 민폐를 끼쳤죠. 그 청소하시는 분이 <laughs> 일어나라고. 그랬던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나네요. 근데 이런 짓은 저에서 멈췄으면 좋겠습니다.
아가리.
님은 뭐 무슨 노상 까면 그런 적 없으세요?
노상?
응.
그 대학생활을 떠올렸을 때 제일 낭만 있는 스타일은 수업이 빠- 좀 빨리 끝내줄 때 있잖아.
아, 그쵸.
막 그럴 때 이제 시간이 애매하니까 친구들이랑 맥주 한 캔이나 이렇게 사가지고 잔디광장에서 한 잔 이렇게 딱 하는 거지.
응. 응. 아, 좋지.
근데 저희 학교 교내 음주 금지거든요.
응. <laughs> 우리 학교도.
근데 이제 우리 후배들은 이제 절주하시면서 <laughs>
저희처럼 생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 아, 근데 이 맥주를 먹으면 또 그렇게 될 것 같긴 하네요.
아니 이거 잔디광장 스타일이라고 딱.
아, 그러게 이게 약간 풀밭이랑 어울려.
잔디광장에서 딱 그래서 야 다음 수업 뭐야?
<laughs> 바다 해자 쓰는 혜윤 선배님 아니세요? <laughs> 일 학년 수업 재수강하는. <laughs>
야 다음 수업 누가 나 대신 대출 좀 해.
선배 정신 좀 차리세요.
선배 선배는 첫 번째 선배는 첫 번째로 불려서 다 티난다고요.
지금 오 학년이에요. <laughs> 테라스 맥주 할 수 있는 또 날씨가 근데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. 지금 딱 이 시기에 오월 달이거든요. 저 지금 이거 다시 사 먹을 것 같긴 해요.
음, 목 넘김이 자극적이지가 않아요.
음, 막 그 자극적인 것들 있잖아.
탄산, 응, 엄청 세면 막 아프고 막 뭘 하잖아요.
말해서 하는 게 있는데.
이거는 자극적이지 않게 슝 이렇게 넘어가요.
음. 호주 근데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이 어딘지 아세요?
호주 가본 적도 없는데.
호주에는 못 가니까 이렇게 호주 청정 메가로 만든 호주 토-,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의 이 맥주를 대신 먹어봅니다.
그럼 뭔가 지금, 지금 호주에 있는 것처럼 행동해볼까?
그래, 이건 오지 치즈야. 그럼 호주 사람의 특징이 뭐지?
발음이 독특하잖아.
토익에서 <laughs>
토익에서도 제일 짜증나는 게 호주 사람들 발음이야.
잘 안 들려, 잘 안 들려.
응.
그만큼 특색이 있으시다.
응.
그래서 그게 이 지금 이 맥주에 드러나네요. <laughs>
역시 청정 메가 스타일이구나. 노상에서는 대부분, 대부분 가벼운 안주 스타일로 가잖아요.
음, 음.
요런 오징어나 쥐포나
이런 건 밥에 주머니 하나씩 갖고 다니시잖아요. <laughs>
행거칩으로 이렇게 빼잖아요.
볶음 멸치 주머니에 한 움큼씩 넣고 다니지 않으세요? 그런 느낌으로 언제 어디서 노상 맥주를 깔지 모르니까 테라와 어떤 매-, 이런 안주의 조합을 생각하면서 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면 좋으실 것 같아요. <laughs>
어쨌든 저희 오늘 이렇게 테라 마셔봤고요. 어, 저희가 이 년 가까이 술을 그렇게 마셨는데 처음으로 저희에게 이렇게 어, 어.
그렇게 정말 저희가 위장이 빵꾸 날 때까지 마시니까 확실히 하늘이 감동했는지 어쨌든 테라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테라 감사합니다.
추천드립니다. 술쟁이 언니 아들이 추천드리는 노상 맥주 테라.
저희가 어디서 노상으로 이거 먹고 있을지 모르니까 <laughs> 눈 부릅뜨고 다니시라고요? 아, 저희 테라리스트네요.
어.
저희 테라를 마신 사람들.
<laughs> 테러리스트. <laughs> 그동안 소원이었던 술 광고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.
<laughs> 예. 테라 cheers.
Cheers to 테라. 일 테라, 이 테라, 삼 테라, 인디언, 사 테라.
테라리스트. 테라리스트.
드립 테라리스트.
<laughs> 어, 테라리스트. Oh no.